자, 첫 번째 경기 이제 가시와 대 나고야. 자, J리그컵 이제 십육 강 일 차전 경기입니다. 자, 일단 이제 가시와 같은 경우에는 주전 골키퍼 한 명, 그리고 수비수 한 명, 그리고 공격수 한 명이 결장 중. 그리고 나고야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 이렇게 좀 간략하게나마 양팀의 결장자 이슈에서 말씀드려봤네요. 자, 일단 이제 가시와 같은 경우에는 긴 무패 행진을 이어가다가 최근 요코마리 상대로 대패를 당하고, 그리고 직전 경기 후쿠오카 상대로도 홈에서 지면서 좀 하락세를 타고 있습니다. 네. 좀 뭐 이제 가시와가 뭐 요코마리 상대로 지는 거는 뭐 그렇다 쳐도, 어, 홈에서 후쿠오카 상대로 한 골도 못 넣고 진 거는 좀 타격이 크다고 볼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전에 좀 잘 쌓아놨던 모멘텀이 뭐 최근 들어서, 어, 좀 많이 좀 내려간 그런 가시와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원정팀 나고야 역시 좀 최근 무패 행진을 이어가다가 직전 경기 가와사키 상대로 패배를 하면서 무패 행진이 끊기고 말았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네요. 자, 물론 뭐 이제 두 팀 다 최근 무패 행진이 끊기긴 했지만, 어, 가시와 같은 경우에는 홈 경기력이 여전히 좀 괜찮고, 그리고 나고야 역시 홈 원정 상관없이 경기력이 좋기 때문에, 어, 여전히 이제 이 두 팀에 대한 경기력에서의 기대치는 높은 편이라고 좀 볼 수 있어요. 네. 자, 다만 근데 지금 가시와보다는 좀 나고야의 그런 전체적인 좀 공수 밸런스나 그런 중원 좀 장악력이 더 좋기 때문에 네, 나고야가 이게 뭐 원정이라 해도, 어, 좀 크게 밀릴만한 요소는 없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이번 시즌 두 팀이 맞붙었을 때도 나고야가 원정에서 가시와 상대로 좀 좋은 경기력을 보이며 승리를 거둔 그런 좀 전적도 있기 때문에, 어, 약간 이런 점들을 다 고려하면은 이 경기는 원정이라 해도 나고야 사이드를 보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네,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나고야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고야 프렌승 보는 경기. 그리고 고배당으로는 무승부 도전. 네, 이렇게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나고야 프렌승에 이제 고배당 무승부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경기. 이제 에프씨 도쿄 대 그리고 이제 히로시마. 아이고, 나이롱님 반갑습니다. 자, 일단 도쿄 같은 경우에는 결장자가 좀 많아요. 일단 뭐 주전 수비수 이제 세 명.
나이롱토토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나이롱님도 오십 개 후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바로 조합이랑 추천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아, 네. 방금 보내드렸으니까 쪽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그리고 오십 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나이롱님. 자, 주전 수비수 한, 어, 세 명에 뭐 미드필더 한 명, 그리고 뭐 공격수 한 명이 지금 결장 중이에요. 네. 일단 뭐 도쿄 같은 경우에는 부상도 부상이지만 이제 선수들의 국대 차출로 인해 결장자가 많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히로시마 같은 경우에는 주전 키퍼 한 명, 그리고 미드필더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 자, 우선 이제 도쿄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기는 경기가 거의 없다가 직전 경기 사간도스 상대로 승리를 거두며 어느 정도 흐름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네, 그렇죠. 자, 그러다 보니까 좀 흐름 전환에 성공한 그런 좀 도쿄라고 볼 수 있지만 여전히 뭐 경기력적으로 좋다고 보기는 그런 어려운 상황이라고 이제 좀 생각이 되고, 그리고 이제 히로시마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와타 상대로 승리를 거두며 계속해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선 뭐 이제 전반적으로 지금 도쿄는 물론이고 히로시마도 수비가 불안정한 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실점 위험이 클 수 있다고 봐요. 네. 자, 다만 근데 지금 도쿄 같은 경우에는 뭐 주변, 주전 수비수들의 결장이 많은 편이라 더 수비가 좀 불안정할 수 있고, 그리고 오월부터 일주일 이상 쉰 적 없이 계속해서 경기를 좀 뛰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히로시마에 비해도 열세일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리고 뭐 도쿄 같은 경우에는 최근 계속해서 좀 빡센 일정을 소화했는데 그 일정 중에서는, 어, 사간도스와의 연장전 경기도 포함되어 있죠. 네. 그러니까 확실히 좀 피로 누적 부분에서는, 어, 히로시마에 비해 도쿄가 더 클 수 있다. 이 점은 좀 염두는 해둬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뭐 후반으로 갈수록 뭐 좀 도쿄가 이제 히로시마에 비해 이제 에너지 레벨에서 밀릴 가능성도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자, 그리고 뭐 이제 최근 경기력도 히로시마가 좀 더 낫다는 점까지 고려를 하면은 요거는 원정이라 해도 히로시마 사이드로 접근을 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요 경기는 네, 승패 본다고 하면은 히로시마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히로시마 승 보는 경기. 그리고 고배당으로는 햄무도전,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에 본다고 하면 오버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히로시마 승 햄무의 이 점 오 기준 오버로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니가타 대 나가사키. 자, 니가타 같은 경우는 주전 미드필더 한 명, 그리고 지금 공격수 두 명이 결장. 그리고 이제 나가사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자, 일단 이제 니가타 같은 경우에는 리그에서 연패를 이어가다가 직전 경기 마치다 상대로 원정에서 승리를 거두며 좀 놀라운 결과를 좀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뭐 이제 니가타가 솔직히 뭐 평균적인 경기력이 좋은 편은 아닌 그런 좀 팀이긴 하지만 어 가끔가다 이제 한 번씩 좀 터트리는 경우가 좀 많은 편이라고 봐요. 네. 그렇죠. 그리고 그 터트린 그 경기가 딱 직전 경기에 그런 좀 마치다와의 그런 좀 경기지 않았나 한번 예상을 해보고 어 좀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이제 원정팀 어 이제 나가사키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미토 상대로 극적인 승리를 거두며 사 연승을 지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나가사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컵 경기 포함해서 지금 세 달 넘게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어요. 그렇죠. 네, 게다가 이제 그런 좀 좋은 성적을 이제 토대로 제이투 리그에서는 시미즈에 이어 이 위를 이제 좀 기록 중이죠. 네. 자, 아무튼 이런 좀 양팀의 최근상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우선 이제, 어, 니가타 같은 경우에는 역습을 통한 공격 비중이 높기 때문에 보통 라인이 올라간 상대로 이제 공격에서의 강점을 갖긴 하지만, 어, 나가사키가 니가타 상대로 무리하게 라인을 올릴 것 같진 않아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뭐 지금 나가사키가 워낙 좀 잘 나가고 있다고 해도 이제 일, 이 부 리그의 그런 좀 격차도 있고, 그리고 이제 니가타에 비해서는 나가사키가 다소 언더독이기 때문에, 어, 좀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는 약간, 어, 좀 어, 라인을 올려서 무리하게 나가사키가 공격하기보다는 안정적으로 좀 플레이할 가능성이 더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려봐요. 그렇죠? 자, 그러니까 뭐 이제 나가사키가 뭐 니가타 상대로 무리하게 좀 라인을 올릴 것 같지도 않고, 그리고 나가사키 같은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수비 밸런스도 좋다 보니까 생각보다 니가타가 공격에서 두각을 나타내지 못할 수도 이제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약간 좀 이런 점을 좀, 어, 말씀을 해드리고, 자, 그리고 이제 지금 나가사키 같은 경우에는 컵 경기에서 이제 최근 우라와까지 잡고 올라온 점과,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세 달 넘게 무패 행진을 이어가는 점까지 다 고려를 하면은, 어, 이 경기는 뭐 충분히 니가타 상대로 대등한 경기를 치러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그런 경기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네, 이런 점들을 다 고려했을 때 승패 본다고 하면은 저는 나가사키 프렌스 쪽 보도록 할게요. 나가사키 프렌승 보는 경기. 그리고 고배당으로는 요거는 네, 무승부 도전. 안 그러면 언오버는 네, 본다고 하면 언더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왕스펀지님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니가타와 나가사키 경기까지 마무리가 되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세레소사카 대 마치다 경기.
자, 일단 이제 세레소 오사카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한 명 결장. 자, 그에 반해 이제 마치다 같은 경우에는 결장자가 좀 많아요. 주전 키퍼 한 명, 그리고 지금 윙어 한 명, 공격수 두 명이 결장 중입니다. 자, 특히 지금 팀 내 핵심 공격수라 볼 수 있는 이제 오세훈 선수와 더불어 그리고 후지오 쇼타가 국대 차출로 인해 좀 결장 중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왕스펀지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백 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왕스펀지님. 아, 그럼 아까 그 오십 개, 어, 보낸 것까지 해서 제가 일주일 패키지로, 어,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어, 오늘 거는 제가 이제 아까 보내드린 걸로 알고 있어서 제가 방송 끝난 다음에 기간이랑 사항, 어, 적어서 한 번 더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아이고, 다시 한번 이백 개 추가 후원 감사드립니다, 왕스펀지님. 자, 아무튼 네, 계속 이제 이어서 가보면은 뭐 마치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팀 내 이제 핵심 공격수라 볼 수 있는 이제 오세훈 선수와 그리고 후지오 쇼타가 국대 차출로 인해 이제 결장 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팀 내 핵심 득점원 두 명이 이제 빠진 상태다 보니까 마치다의 좀 전력 누수는 지금 크다고 볼 수 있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이제 양 팀의 결장자 이슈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일단 이제 오사카 같은 경우에는 컵 경기 포함 네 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지만 직전 경기 약체인 교토상가 상대로 무승부를 거두면서 다소 좀 기대 이하의 결과를 좀 냈어요. 아이고, 화이팅입니다. 네, 왕스펀지님. 네. 저, 네. 자, 그리고 이제 마치다 같은 경우에는 뭐 긴 무패 행진을 이어가다가 직전 경기 니가타 상대로 홈에서 삼 대 일 패배를 당하며 다소 좀 주춤한 모습을 이제 보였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 경기에서는 뭐 좀 평소와 다르게 좀 측면 수비가 많이 뚫리며 아쉬운 수비를 보였던 그런 좀 마치다라고 이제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좀 양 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네요. 자, 우선 이제 이 두 팀은 삼 주 전쯤에 이제 리그에서 붙은 적이 있는데 그때는 마치다가 홈에서 이 대 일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다만 근데 그 경기에서 마치다가 풀 전력인데도 불구하고 어, 후반 추가 시간 막판에 극장골을 넣으며 이제 간신히 좀 승리를 거뒀고, 그리고 생각보다 경기력에서 우세한 면을 좀 보여주지 못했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마치다가 좀 홈이고 이제 흐름이나 좀 경기력도 더 이제 좀 좋았던 상태였는데도 불구하고, 어, 생각보다 오사카가 좀 밀리지 않으며 비등비등하게 흘러갔던 경기였다. 그런 좀 직전 맞대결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프리뷰를 해봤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뭐 그때와 달리 이제 이번에는 세레소 오사카가 홈이고, 그리고 마치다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공격에서의 주축 선수들이 대거 결장 중이기 때문에 지금 전력이 많이 약해진 상태입니다. 네. 그렇죠. 자, 게다가 이제 긴 무패 행진을 이어가다가 직전 경기 니가타 상대로 지면서 흐름도 좀 꺾인 그런 마치다라고 볼 수 있죠. 네.
자, 그래서 이런 약간 점들을 종합해서 고려했을 때 저는 이 경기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어, 홈팀인 그런 세레소 오사카 사이드를 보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네. 어, 충분히 뭐 지금 전력 빠졌고 약간 좀 흐름도 한층 꺾인 그런 마치다 원정 정배 사이드를 보는 거는 좀 전혀 메리트가 없어 보이기 때문에 저는 이걸 본다고 하면은 오사카 쪽 프렌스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레소 오사카 프렌스 쪽 보는 경기. 그리고 언오버 본다고 하면 이건 언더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이 점 오 신 언더. 자, 이렇게 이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J리그컵 네 경기는 마무리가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A매치 경기 노르웨이 대 코소보. 자, 일단 이제 노르웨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솔로로스가 이제 결장 중인 상황입니다. 네. 그렇죠. 자, 물론 이제 솔로로스가 결장 중이긴 하지만 그래도 홀란드, 외데고르와 같은 핵심 전력은 전부 소집된 상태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코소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어요. 자, 이렇게 이제 양 팀의 결장자 이슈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습니다. 아, 우선 이제 노르웨이 같은 경우에는 최근, 어, 유로예선 조별리그에서 탈락을 하며 아쉽게 본선 진출에는 실패했습니다. 네. 저 물론 이제 후반부에 노르웨이가 좀 살아나는 모습을 보였긴 했지만, 어, 전반기에 좀 삽질을 크게 했다 보니까 그걸 메꾸지 못하고 결국 좀 탈락을 하고 말았죠. 그렇죠. 다만 뭐 그래도 좀 최근 노르웨이의 그런 좀 폼은, 어, 그렇게까지 좀 나쁜 상태는 아니다, 이렇게 좀 말씀드려 봅니다. 자, 일단 요 경기는 좀 간략하게나마 경기 양상 봤을 때 또 뭐 노르웨이가 코소보 상대로 점유율을 좀 더 높게 가져갈 것으로 봐요. 그리고 이제 코소보 같은 경우에는 뭐 좀 볼을 소유해도 좀 자기 진영에서 볼이 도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리고 좀 전진성도 전반적으로 좀 떨어지기 때문에 현재 노르웨이 상대로 공격 전개가 다소 미흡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 만약에 노르웨이가 전방 압박을 좀 이제 강하게 가져가면은 코소보 같은 경우는 좀 롱볼이 강요될 가능성이 크고, 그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노르웨이가 주도권을 가지며 경기를 운영하는 양상으로 흘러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약간 좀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는 노르웨이가 좀 유리하게 풀어갈 만한 경기다, 이렇게 좀 말씀드려봐요. 자, 그래서 현재 뭐 양팀의 전력 차이 및 경기력적인 요소까지 다 고려를 하면은 그래도 요거는 홈팀인 그런 노르웨이 사이드를 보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 경기는 내 승패 본다고 하면은 노르웨이 사이드 쪽 보도록 할게요. 노르웨이 승 보는 경기. 그리고 언, 언오버 같은 경우는 본다고 하면 언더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노르웨이 승에 이 점 오 기준 언더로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덴마크 대 스웨덴. 자, 일단 이제 덴마크 같은 경우에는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그리고 스웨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스포르팅에서 뛰어난 폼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공격수 이제 요케레스가 결장 중인 상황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제 이번 시즌 이제 포르투갈 리그에서 서른 골에 근접할 정도로 득점을 하며 엄청난 그런 퍼포먼스를 보인 요케레스의 결장은 이제 스웨덴 입장에서는 좀 타격이 클 수 있다, 이렇게도 말씀드려 봅니다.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결장자 사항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전달해 드렸네요. 자, 일단 뭐 전반적으로 홈에서 이제 덴마크가 점유율을 좀 더 높게 가져갈 것으로 보고, 그리고 스웨덴이 최근 원정에서의 경기력 및 그리고 원정 성적이 저조한 점을 고려하면은 어, 덴마크가 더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단 뭐 스웨덴의 그런 좀 원정 경기와 달리 이제 덴마크 같은 경우에는 최근 홈에서 거의 매 경기 이기는 중으로 좋은 성적을 좀 거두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뭐 수비 라인이나 중원에서의 전력도 이제 스웨덴에 비해 덴마크가 좀 더 우세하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중원에서 더 힘을 쓸 수 있고, 어, 그러다 보면은 덴마크가 좀 더 좋은 결과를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한번 네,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저 그래서 저도 네, 이 경기는 네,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덴마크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덴마크 승 보는 경기. 그리고 고배당으로는 네, 햄무도전. 그리고 언오버 본다고 하면은 네, 오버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덴마크 승, 고배당 햄무에 이 점 오 기준 오버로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스페인 대 안도라. 자, 일단 이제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뭐 예상대로 유로에선 조별리그 일 위를 기록하며 무난히 본선에 진출을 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 조별리그 경기 중에서도 확실히 잡아야 하는 경기는 전력을 다해 이제 큰 스코어 차로 대승을 거두는 경우도 이제 종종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예시로 보면은 일단 뭐 조지아 상대로 원정에서 칠 대 일 승리를 거두거나 이제 뭐 근래에는 키프로스 상대로 육 대 영 대승을 거두면서 어 확실히 좀, 어 학살을 하는 경기도 종종 만들었던 그런 스페인이라고 볼 수 있죠. 네. 자, 그러니까 확실히 뭐 좀 강팀 약팀 좀 상관없이 좀 매 경기 좀 전력으로 나서고 있는 그런 스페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뭐 간략하게나마 좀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이제 뭐 스페인이 안도라 진영에서 대부분 좀 볼을 점유할 것으로 봐요. 그리고 뭐 안도라 같은 경우에는 선택지가 뭐 없다고 봐요. 뭐 솔직히 뭐 스페인 상대로 뭐 공격적으로 나설 수 있, 있지도 못하고 뭐 진영으로 좀 넘어가기도 많이 좀 어렵다 보니까 결국에는 뭐 좀 두 줄 수비를 통해 좀 버티는 식으로 좀 플레이하는 게 강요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쵸. 그러다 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진행이 되면은 자연스럽게 반코트 양상으로 이제 이어질 수 있고, 그리고 뭐 일방적으로 좀 스페인이 가둬패는 그림이 좀 그려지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좀 경기 흐름까지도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네요. 네. 자, 그래서 일단 뭐 이 경기는 좀 승패보다는 이제 스페인이 몇 골 차로 이길지가 더, 어, 관심 포인트인데, 어, 이, 이거는 아무래도 이제 스페인이 언제 선취골을 넣냐에 따라 좀 점수차가 좀 달라질 수 있다고 봐요. 네. 자, 다만 근데 지금 솔직히 안도라가 내려앉아서 이제 좀 두 줄 수비로 이제 플레이를 한다고 해도, 어, 좀 스페인 상대로 뭐 그렇게 오래 좀 버틸 것 같진 않아 보여요. 네. 오히려 저는 뭐 좀 이른 시간에 실점할 가능성이 더 커 보이지 않나 좀 생각을 해보기 때문에, 어, 그러면은 약간 좀 초반부터 좀 스페인이 어느 정도 좀 득점을 할 수 있다고 보고, 그리고 이제 그러, 그런 약간 안도라의 수비가 한 번 이제 좀 무너진다고 하면은 그 이후에는, 어, 스페인이 더 득점하기 쉬워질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렇죠. 그러면은 뭐 약간 좀 예상대로, 어, 좀 자연스럽게 좀 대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좀 경기지 않나 한번 좀 생각을 해봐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결론은 뭐 스페인이 좀 대승할 것 같다. 그냥 요, 요게 좀 한 줄 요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뭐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이제 좀 대승한 그런 좀 경기들을 좀 봤을 때도 어느 정수, 어느 정도 좀 점수차를 벌리고 있을 때 볼을 돌리기보다는 계속해서 공격을 해나갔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좀 그런 특성을 좀 보일 수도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오늘 티자님 반갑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네, 승패 본다고 하면은 스페인 사이드는 이제 보는 경기, 그리고 삼 핸디 기준이라고도 이건 마인승 좀 보도록 할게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안도라가 이제 초반 이제 실점을 좀 빠르게 하면은, 어, 한 번에 좀 급격하게 무너질 가능성이 좀 크기 때문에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는 이건 삼 핸디라고 해도 마인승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좀 그 외의 경기. 네. 솔직히 이번 A매치 같은 경우에는 너무 그냥 한쪽으로, 한쪽으로 너무, 어, 좀 치우친 경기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뭐 승패보다는 몇 점 차 승리가 더 좀 중요한 경기들이 많아 보이죠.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중 첫 번째 경기가 바로 슬로바키아 대 산마리노 경기입니다. 네. 일단 뭐 슬로바키아 대 산마리노 같은 경우에는 네, 승패 본다고 하면 슬로바키아 승 보는 경기. 그리고 핸디가 이 점이다 보니까 이 점 기준이면 마인승도 뭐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마인승까지 보도록 할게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벨기에 대 몬테네그로.
네, 이 경기도 뭐 승패 본다고 하면은 벨기에 사이드 보는 경기. 네, 일 엔디 기준이라고 해도 마이너스까지 보도록 하고, 그리고 오늘 언오버 사이드는 네, 오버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냐면 이제 몬테네그로도 충분히 벨기에 상대로 한 골 이상을 넣을 만한 좀 저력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몬테네그로가 어, 득점을 한다고 하면은 어, 오바로 흘러갈 가능성이 훨씬 더 크지 않나 생각을 해서 오바까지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랑스 대 이제 룩셈부르크. 여기는 네, 승패 본다고 하면 프랑스 승. 자, 그리고 요것도 요거 이제 지금 이엔디 기준이었죠. 이엔디 기준이면 마이너스까지 보는 경기. 그리고 언오버 본다고 하면 언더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J리그컵과 이제 A매치 친선 경기에 대한 분석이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어느 정도 분석이 좀 괜찮다 이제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이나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이제 오늘도 끝까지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